아이씨. 아, 어제 백승호 잘 못하던데? 그 퍼포먼스 그대로 좀 실축 반영해서 보여주면 안 되나? 어제 백승호 좀 아쉬웠거든요? 옵산 줄 알았어. 아우, 아, 오늘 느낌이 안 좋은데? <laughs> 아까 친선전에서는 분명히 느낌 좋았는데. 택도 없네. 둘이 차. 그를 넘으려면. 어휴. 아, 제발. 됐다. 아, 좀 긴데? 에이씨. 안 주네? 아, 이건 내가 뛰고 있는데 여기다 주는 건 너무 한국 믿고 주는 거 아닙니까? 가자. 돈.
크쿵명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어깨 넣는 거 개빠르네. 됐어. 에? 아, 볼 건드린 것 같은데. 아래 왜 이렇게 비었니? 아, 센스 너무 좋았다. 그래, 골은 이렇게 만들어 놔야지. 안 그렇습니까?
뭐, 뭐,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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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좋아. 반대 전환. 반대 전환. 밖으로 칠라다가 밖으로 가는 것 같길래 안으로 쳤는데 한 번 더 준다. <laughs> 너무 뻔했죠? 아, 길어 또. 아, 너무 정확하게. 오, 야, 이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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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! 오, 들어간 줄 알았네. <clears throat> 발베르데는 무슨 시즌이에요? 근데 앞만 봐도 저는 발베르데가 더 좋은 것 같은데? 카르발 키가 너무 작아. 어디야? 어디야? 슈떡으로 줄걸. 오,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스텝 보면은 어떤 게 좋은지 딱 보이지 않나요? 근데 발베르데는 이제 더 공격적인 능력이 좋을 거고. 아닌가? 위로 가지. 어휴, 씨. 아, 네드베드 준 건데. 호돈? 안 뛰네. Nice. Second ball 노리고 차긴 했는데 개꿀이네요. 근데 저는 발베르데 쓸 것 같아요.
아, 목이 담 걸렸네.
군검사도배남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이! 아, 까비. 이것도 알았죠? 뭐야! 뭐해! 지금 교체. 어떻게 써야 되지? 일단 발락제라드 넣어. 소니 넣어. 네이마르 넣어. 호돈 버려. 요런 느낌으로 갑시다. 네, 이 판하고 받을, 봐드릴게요. 너도 교체가 있었구나. 아이, 왜 이래. 아니, 지, 지들끼리 태클하고 앉았어. 아, 다행이다. 아, 너무 열불나. 아니, 뭐 하는 거야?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지도 않고 있었는데. 왜냐면 주변에 압박이 아예 없었거든요. 그렇지. 어? 하... 이렇게 쎄하냐? 없어. 흥짱 가자. 흥짱 올려야 돼 이거. 아이씨. 아래. 다시 아래. 위. 까비. 더블업. 뭔데? 아, 나 공 좀 갖고 있고 싶은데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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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가도 되잖아. 이기고 있는데. 여기잖아. 안 올려. 에? 에? 저 사람도 자기가 잡을 줄 몰랐다 방금 건. 네이마르, 네이마르. 탈압박 좋았고. 어디? 나이스.